운빨존많겜 1.8.6 업데이트 미리 보기가 공개됐습니다. 신규 불멸이 추가되고요. 신규 불멸 영웅은 블롭으로 확정되었네요. 운빨존맛겜의 마스코트죠. 귀여운 외모 뒤에 숨겨진 무시무시한 식성. 블롭은 마마와 재료가 하나가 겹치고 그리고 산적을 먹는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초반에 뽑지 않으면 활용이 불가능한 유닛이죠. 블롭 불멸이 어떻게 나올까? 재미로 세 가지 정도 추정이 되는데, 첫 번째는 운빨 돌격대 블롭처럼 처치에 관여만 해도 잡아먹기가 발동돼서 스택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된다면 초반에 뽑지 않더라도 블롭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게 되죠. 두 번째는 화면을 가지고 유추할 수 있는데요. 블롭이 베인 선글라스를 들고 그리고 옆에 선글라스 낀 블롭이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블롭이 불멸이 됐을 때 근처에 있는 불멸을 랜덤하게 흉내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블롭 불멸이 옆에 베인이 있다면 베인 블롭, 배트가 있다면 배트 블롭, 닌자가 있다면 닌자 블롭. 이미 피규어를 통해서 다양한 이미지를 공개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되고요. 세 번째로는 블롭이 물딜과 마딜 두 가지 캐릭터로 나오는 거예요. 물론 배트맨처럼 선택할 수 있고 어떨 때는 물딜로 쓰고 어떨 때는 마딜로 쓰고. 운빨 존맛겜은 신규 캐릭이 나올 때마다 반드시 이미지로 힌트를 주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두 번째 확률이 가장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블롭 불멸이 나온다면 운빨 존맛겜에 새로운 메타가 오지 않을까 예상해보겠습니다. 불멸이 세 번 연속 망했기 때문에 네 번째는 상당히 신경을 쓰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업데이트 날짜는 이변이 없다면 금요일 오후 6시 전후로 진행되지 않을까 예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랜슬롯의 신규 스킨과 프레임이 추가됩니다. 앞에 칼 그림 있는 거 보면 중세기사 랜슬롯, 원탁의 기사 랜슬롯 이런 쪽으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영웅관리가 더욱 편리해지도록 UI가 개선됩니다. 이 부분은 전반적으로 UI들이 세련돼지는 과정이 아닐까, 크게 중요한 업데이트는 아닐 것 같고 더 다양한 랭킹을 확인해 볼 수 있도록 랭킹 시스템이 리뉴얼됩니다. 현재 존재하는 랭킹은 의미가 없죠. 그래서 더 재미있고 다양한 랭킹에 도전하라고 랭킹을 세분화시킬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옥을 가장 많이 돈 사람, 하드를 가장 많이 돈 사람, 골드를 가장 많이 모은 사람 등 랭킹을 넣고 보상을 조금 추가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마지막으로 돌려 돌려 럭키 머신 이벤트가 오픈될 예정입니다. 기존에 자판기라는 단어가 있었는데 자판기를 지우고 럭키 머신이 추가됐고요. 럭키 머신은 쌓여있는 자원을 해소할 수 있는 하나의 루트일지, 다시 한번 패키지를 팔려고 하는 111%의 전략일지 지켜보는 것도 좋겠네요. 업데이트에서 차주란 단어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높은 확률로 금요일 생각하고요. 늦더라도 토요일 새벽까지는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들 자원관리 잘 하셔서 혹시 모를 블롭 파티 준비하시길 바랍니다.